오르테 머신이 여전히 입문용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머신인 이유 첫 번째는요, 51mm 포타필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오히려 입문자들에게는 이 51mm이기 때문에 돌체 구스토 캡슐을 세팅할 수도 있고 네스프레소 캡슐을 세팅해 놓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가족들을 위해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pod나 캡슐로도 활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커피를 마실 수도 있기 때문에 51mm 포타필터가 입문자들에게는 더 좋을 수가 있다는 거죠. 쉽게 추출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제는 51mm에 적합한 액세서리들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Bottomless 포타필터도 IMS에서 나온 바스켓도, 게다가 이런 wood tamper도 leveling tool도 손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Bottomless와 IMS 바스켓 이런 전문적인 장비들을 이용해 가지고 추출을 하게 된다면 실제 대회를 나가는 선수들도 만족하면서 라떼아트 연습을 할 수 있는 정도의 퀄리티의 에스프레소와 steaming이 가능하기 때문에 간편하게도 추출할 수 있고 전문적인 추출도 무난하게 할 수가 있는 포타필터 사이즈라는.